안녕하세요. 저는 그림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박주영입니다. 모든 전시기회가 저한테 감사하지만 특별히 제가 초등학교 시절부터 지내온 지역의 청년 작가로 어, 이렇게 개인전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게 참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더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. 제 작업에서 바람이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한 키워드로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자리 잡게 됐어요. 공기가 흐르는 그 바람을 뜻하기도 하고요. 제가 소망하고 소원하는 그 바람을 뜻하기도 해서 중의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그간 제 바람을 하나의 이야기로 엮은 에세이, 뭐 수필 그 정도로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새나 견고한 틈 같은 경우는 제 작업에서 건물 이미지가 처음 등장하게 된 작업들인데, 아무래도 제가 직접 경험한 장소가 아니다 보니까 점점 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제가 직접 본 이미지들로 바뀌게 되었어요. 실은 제 삶이 일상이 되게 단조롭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도 뭔가 매일 새로운 오늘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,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뭔가 평범하고 되게 익숙하고 그냥 뻔하던 게 좀 새롭게 보이고, 그때 뭐 생각이나 감정이나 느낌들을 그림에 담아내려고 하고 있고요. 바람 잘 날이나 또 계절의 끝, On the Way Home 그 작업 같은 경우는 등장하는 건물 이미지가 제가 작업실 오가는 길에서 보는 풍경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미지들이에요. 맨날 똑같은 길을 지나다니긴 하지만 그날의 뭐 날씨나 그날의 빛이나 기분이나 뭐 바람에 따라서 새롭게 다가오는 그 장면들을 또 담아낸 작업들이라, 저는 제 작업은 굉장히 생활 밀착형 아이디어 기반으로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전통 재료 기반으로 작업은 하지만 좀 새로운 재료에 대한 호기심도 많은 편이고, 재료적인 어떤 한계나 그 특성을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 이런저런 재료랑 혼용을 하면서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. 이 획이 만약에 좀 입체로 탈출을 할 수 있으면 어떨까, 어떤 또 그 느낌을 자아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쓰리디 펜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. 실은 쓰리디 펜을 제가 구해준 지 좀 된 작업 재료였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안 하면 못하겠다 싶은 부분이라, 그래서 뭔가 획이 입체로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실험을 해본 거고, 깊이의 두께 작업은 제가 어비스 작업을 하면서 비단 같은 경우는 반투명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얇은 비단에서 투명한 비단에서 어떤 깊이감을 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해오던 중에 전시와 함께 저 작업을 구상을 하고 이 공간에 저게 설치되고서 보면서 좀 확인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공간 안에서 빛과 함께 어우러졌을 때 낼 수 있는 깊이감? 그거는 실은 프레이 작업에서도 마찬가지로 같이 경험되길 바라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깊이의 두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어비스 작업의 비단 버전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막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건 아닌데요. 이번에 특히 전시를 준비하면서 새롭게 시도했던 작업들이 저도 전시로 확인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제가 잘 소화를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정돈된 작업으로 혹은 더 확장된 작업으로 이어가는 게 저한테 남겨진 숙제 같고요. 또 회화가 아닌 다른 어, 장르나 다른 시도들을 제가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또 계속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. 제 생각에 바람이라는 키워드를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전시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거든요. 하도 많이 써가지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그냥 꾸준히 또 바람에 대한 반응을 계속 하게 되지 않을까. 또 그 결과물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던 대로 또 작업을 계속 해야겠죠. 이 전시를 통해서 새겨져야 하는 건 새겨지고 또 흩날려 버려야 되는 거는 그냥 흩어지게 둘 수 있는 전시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보시는 분들이 뭐 온라인 영상인 이미지로 보시던 또 각자 직접 오셔서 보시던 환경에 맞게 감상을 하시되 제가 경험하고 느꼈던 바라는 그 바람을 보시는 분들이 함께 경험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